창원 감계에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공급됩니다. 투기과열지구인 감계지구는 아니고요. 바로 옆 감계 2지구 공급 소식입니다. 오늘 알아볼 아파트는 창원 감계 데시앙입니다. 감계는 아닌데 감계이기도 하고 투기과열지구나 마찬가지인데 비규제지역 물량이라 이목이 집중되고 있죠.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얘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창원 감계 데시앙은 창원 의창구 북면 감계 2지구 1-1블록에 조성되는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 지상 25층, 총 10개 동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구성은 전용 59제곱미터가 224세대, 전용 72제곱미터가 2개 타입으로 각각 369세대와 96세대, 전용 84제곱미터도 2개 타입으로 각각 238세대와 73세대입니다. 딱 1000세대네요. 배치도 좋습니다. 모든 타입이 남향을 중심으로 배치됐고요. 중앙광장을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배치해서 접근성이 높습니다. 재밌는 건 전용 59제곱미터, 72제곱미터, 84제곱미터를 완전히 동별로 구별한 점이네요. 전용 59제곱미터는 완벽한 정남향 판상형이라서 오히려 더 인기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상품도 좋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는 단일 타입으로 공급되는데요. 포베이 판상형 맞통풍 구조를 적용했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따라 침실은 3개, 드레스룸과 팬트리까지 제공되는 구성이네요. 현관에는 양면의 신발장을 배치하여 수납 공간을 강화했습니다. 전용 72제곱미터도 주력 타입답게 평면 구성이 좋습니다. 72제곱미터 A타입은 판상형으로 구조 자체는 전용 59제곱미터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드레스룸이 훨씬 깊고 넓은 게 특징이네요. 전용 72제곱미터 B타입은 타워형입니다. 마찬가지로 현관에는 양면에 신발장을 배치했고요. 안방을 포함해 3룸 구조입니다. 개방감이 큰 LDK 구조를 채택했고 팬트리와 대형 드레스룸이 들어가는 구성이네요. 전용 84제곱미터는 확실히 구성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A타입 평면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을 하나로 줄인 대신에 현관 창고를 배치했고요. 주방에 대형 팬트리와 안방에 대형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전용 84제곱미터 B타입은 타워형이고요. 전용 72제곱미터 B타입과 같이 LDK 구성에 대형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거의 작은 침실에 가까운 사이즈예요. 조경도 예사롭지 않은데요. 데시앙은 창원 중동 유니시티로 올해 대한민국 조경대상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했죠. 그 노하우를 한껏 살린 조경 구성이 눈에 띕니다. 단지 중앙에 창원 천추산을 형상화한 석가산과 수공간의 푸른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그린프라자가 꾸며지고요. 각동 주변으로 프라이빗 정원과 데일리 가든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시니어 클럽 옆에 시니어 가든을 마련했고요. 아이들의 야외 학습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어린이집과 연계한 조경도 계획됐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1000세대 대단지에 걸맞게 뛰어납니다. 단지 남측에는 주민운동시설이 지하 2층 규모로 조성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GX룸, 에어로빅 룸이 들어서는 건 물론이고 사우나 시설도 마련돼서 운동 후 피로까지 풀 수 있는 구성을 준비했습니다.
여기에 대규모 골프 연습장도 들어서고 감계지구 최초로 대규모 실내 체육관도 배치됩니다. 이외에도 방과후 교실, 작은 도서관, 맘앤키즈 카페 등을 배치해서 단지 안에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입지는 창원에서 가장 기대되는 곳입니다. 다름 아닌 감계지구 바로 옆에 붙어서 조성되거든요. 아시다시피 감계지구는 현재 창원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신도시죠. 심지어 지난 8월 창원 의창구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됐지만 이곳만큼은 해제되지 못한 투자 유망지구입니다. 감계지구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역시 가성비 높은 신축이 많은 신도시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창원 구도심 신축 아파트 전용 84제곱미터가 10억을 호가하는 가운데 아직 4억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니까요. 사실 감계지구는 조금 억울한 면이 있습니다. 지역 전체가 저평가되어 있는 가운데 의창구 전체가 투기과열지구로 묶였는데 감계지구와 무동지구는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다는 이유로 시내보다 훨씬 저렴한데도 여전히 투기과열지구로 남아있거든요. 최근 몇 년 가격이 올랐다지만 그 폭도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사실 감계지구 아파트는 중동 신축 같은 면적의 전세 가격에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도 볼 수 있죠. 감계지구는 가격도 가격인데 특히 최근에는 가격 대비 성능 중 성능 부분이 확연히 높아지면서 주목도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7월에 지계 남산 민자고속도로가 개통하면서 경남도청, 창원시청, 성산사거리 일대 진입이 훨씬 빨라졌기 때문입니다. 의창구 북면 지계리부터 의창구 동읍 남산리까지 5.4km를 연결하는 도로인데요. 국도 2호선 대체 우회도로와 직접 연결되어 감계지구의 시내 중심가 접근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기존에 30분에서 40분이 걸리던 이동시간을 약 10분대로 줄였을 정도죠. 바로 이 도로 덕분에 창원 구도심에 직장이 있고 신축을 원하는 수요가 감계지구로 몰릴 전망입니다. 게다가 창원 감계 데시앙은 감계지구도 아닙니다. 정확히는 감계 2지구에 조성되는 아파트죠. 그렇기 때문에 투기과열지구 규제가 아니라 비규제 지역 요건으로 청약을 받게 됩니다. 자금 조달에 훨씬 유리하죠. 교통 인프라도 좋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지계남산 민자고속도로 덕분에 구도심 접근성도 좋아졌고 북창원 인터체인지가 가까워서 남해고속도로 진입이 편리하고요. 79번 국도를 타면 KTX 창원역도 금방입니다. 아이들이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거리에 감계초, 감계중학교가 있어 학군 걱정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2023년에는 감계지구 내에 북면고등학교도 신설될 예정입니다. 북면고는 농어촌 특별전형이 가능해서 입시에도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작대산과 천주산, 감계천 등 녹지가 넘치는 숲세권이기도 합니다. 여러모로 흥행 조건을 두루 갖춘 단지네요. 분양가는 2억 원에서 3억 원대로 책정됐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A타입이 최고 3억 5,300만원, 84제곱미터 B타입은 최고 3억 4천만원이고요. 전용 72제곱미터 A타입은 최고 2억 9,900만원, 72제곱미터 B타입은 최고 2억 9,300만원, 그리고 전용 59제곱미터는 최고 2억 4,200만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더해도 인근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한 편인데요. 2017년 입주한 창원 감계 아내 에코프리미엄 2차 전용 84제곱미터 B타입은 올해 3분기에 4억 3천만원의 실거래가 성사됐습니다. 전용 59제곱미터는 11월에 2억 9,900만원에 거래됐죠.
창원 감계 힐스테이트 2차 역시 전용 84㎡ A타입이 3억 9,800만원에 거래됐고요. 전용 59㎡ A타입은 2억 8,800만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이 얘기는 창원 감계 데시앙 당첨 시 모든 타입에서 최소 4천만원 이상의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상황이라는 얘기도 됩니다. 청약은 아주 편합니다. 비규제 지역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출도 많이 나오고 추첨제 물량도 많습니다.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창원시나 경남, 부산, 울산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사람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입니다. 순위 내 경쟁 시 창원시 거주자가 우선 공급을 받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지역별 납입 인정 금액 이상 납입하셨다면 1순위 자격을 얻게 됩니다. 모든 주택형이 전용 85㎡ 이하이므로 창원시와 경남은 200만원, 울산은 250만원, 부산은 300만원이네요. 마찬가지로 국민주택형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 40%, 추첨제 60%가 적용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과거 2년 내에 가점제로 당첨된 사람이 세대에 포함되어 있으면 부적격 처리되니까 해당되신다면 추첨제로 접수하는 걸 잊지 마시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기 때문에 전매 제한 3년입니다. 2021년 12월 20일에 당첨자 발표가 있을 테니 3년 뒤인 2024년 12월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창원 감계 데시앙은 2025년 1월 입주 예정이라 입주 전에 전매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원 감계 2지구에 공급되는 창원 감계 데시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창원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유망지역인 감계지구에 딱 달라붙은 비규제 물량이라는 점이 특히 매력적이네요. 교통 인프라도 개선되었으니 창원에 살고 계시고 구도심 신축은 다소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께 특히 매력적인 단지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